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옆에 또 맛있는 거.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습니까?
진짜 맛있다. 소스 더 맛있어.
음. 어머.
치앙마이 음식 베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치앙마이에서 꼭 먹어야 할 음식 다섯 번째. 매우 뜬금없을 수 있지만 일식집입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초밥과 사시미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장난 아니다.
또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나 지금 그 생각함.
이게 만 원 좀 넘는 돈이라고?
국물이
한국처럼 생선 종류가 다양한 건 아니었지만 참치랑 연어만큼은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맛있어, 고등어?
치앙마이 베스트 여섯 번째 음식은 태국 여행에서 빼놓으면 아쉬운 로띠입니다.
Can I get one banana and egg and Nutella, please? Just one, yeah.
야. 아,
바깥쪽은 오히려 나을 것 같은데 그 안에
음,
음, 도마뱀 저기서 떠.
와우. 갔다 도마뱀.
잘가.
아, thank you.
세븐티?
돈 다 준 거야?
어? 어, 또
돈 다 준 거야? 왼손이어가지고. 잠깐만.
아, 뜨거.
뜨겁겠다. 맛있습니까? <laughs>
진짜 뜨거, 근데.
어, 뜨거.
맛있지?
맛있다.
그리고 여기는 일곱 번째 맛집인데요. 저희가 오토바이 주차를 잘 못하고 있으니까 직접 해주시더라고요.
발렛 가능하고요.
여기는 생선을 비롯해서 각종 바베큐를 파는 곳이었는데요. 이 생선 바베큐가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Uh, one somtam? Spicy, yes. Yes. Yeah, one fish. One tom yum. Yeah, yeah. Yeah. One leo, big one. Yeah. 또 뭔가 맛있어.
사실 외국에서, 특히 동남아에서 생선 요리를 먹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는데요. 여기 생선 바베큐는 비린맛도 전혀 없는 데다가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촉촉했어요.
엄청 촉촉하네. 음, 맛있다.
노래를 부른 이유가 있어.
헐.
그치.
여기도 또 다른 바베큐 집인데요. 앞에 간 곳이 생선 바베큐가 맛있는 곳이었다면 여기는 치킨과 돼지 바베큐가 유명한 곳입니다.
뭐가 나왔어.
오, <laughs> 엄청 빨라.
뭐뭐 시켰죠? 치킨, <clears throat> 돼지고기 바베큐, 립 하나, 쏨땀 하나, 똠양꿍, 그리고 맥주, 그리고 밥.
똠양.
호두다.
그니까.
멈추면 안 돼.
그러네.
이거 그거 내가 계속 시향 거기 님만에서 가자 그랬던 그거랑 똑같아.
음. 아, 여기
네, 내가 어제 그거냐 물어보니까 고개 흔들었거든. 여기라고.
여긴 저희가 어떻게 알게 된 데냐면 치앙마이에 있는 칠 일 동안 네 번이나 방문한 칵테일바가 있었는데요. 그곳 바텐더 친구들이 소개해준 곳이었어요.
맛있다.
치킨도 물론 좋았지만 돼지고기 바베큐랑 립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Thank you.
여기는 이름을 읽을 수 없는 간판.
아, 설명도 못해줘.
그리고 여기 역시 그 바텐더 친구들이 소개해준 또 다른 맛집인데요. 여기가 정말 정말 대박이에요.
어, 어.
이번 치앙마이에서 딱 한 곳만 뽑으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곳입니다.
이거 완전 게장 아니야?
몇 번째야?
야미크립.
메뉴판에는 다행히 영어가 같이 쓰여 있기는 했는데요. 저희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 것 같기도 하다. 맞아, 우리는 바에서, 바에 놀러 갔다 친구들이 적어준 메뉴가 있지. 헤헤헤.
So we wanna get these three?
Thank you.
Oh, I, we need it.
어.
Thank you. 네, 여기 뒤에 또 리스트가 있기 때문이죠, 여기.
맞아, 맞아. 소중한 리스트.
이거 뺏기면 안 됩니다.
맞아. 이거 우리의 보물. 이번 치앙마이 여행의 어, 값진, 가장 값진.
가장 값진 순간. <laughs>
음. 이게 커뮤야. 맛있어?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아씨, 뭐야 도대체.
이거 진짜 맛있다. 예. 하고 잠깐만.
뭐야 이거 마, 이거 맛있겠다.
어, 새우도 되게 통통하다.
끄라비에서 먹었던 거 가짜 아니야 이거?
지금 현지 친구들이 추천해준 거니까. 맛있어?
끄라비에서 먹었던 거 가짜네.
<laughs> 더 맛있단 말이야?
어, 어.
더 맛있을 수가 있나?
먹어봐.
그 이상이 있단 말이지.
마늘 같은 거 튀긴 거 같고.
음.
이 플레이크가 킥이야.
음. 진짜 맛있다. 소스 더 맛있어. 이거 뭔가 좀 새로워. 먹어보자.
여기도 그 똑같은 플레이크가 올라가 있네. 어? 엄청 맵거든 나한테 솔직히.
아, 그래?
근데 나 이거 이름 알아가야겠다.
아, 그 엄청 맛있어? 우리가 너무 그동안 솜땀밖에 몰랐던 거 아닐까?
나 그, 그 생각 들었어.
어. 어머. 이게 무슨 맛이지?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우리 완전 맥주 도둑인데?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어허.
꿍채남플라와 더불어 이게 이 가게의 대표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비주얼은 딱 맑은 알탕인데요.
음.
매워 매워 매운맛 나.
신기하다. 그리고 진짜 비주얼은 완전 알탕.
알탕이야 알탕.
응.
좋아?
음.
맛있어? 맛있는 거야?
어, 되게 맵네? 음. 근데 이건 똠양꿍이랑 또 좀 다른데, 내 생각에 태국 음식에 그 똠양꿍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맛있을 것 같아.
어.
근데 조금 어려운 음식이긴 하다, 이건.
사디카.
어.
하나씩 먹어?
아, 당연하지. 나 하나 다 먹을 거야. So, two fried ice cream, one chocolate chip and one vanilla, please.
여긴 우연히 지나가다가 발견한 곳인데요. 말 그대로 아이스크림 튀김을 파는 곳입니다.
너, 너, 너 직원이야, 보람?
잘 튀긴 아이스크림에 생크림과 시럽을 토핑해서 주는데요.
응?
치아까레치.
야. 오!
ทำไมไม่จ้าง
맛있어?
어머.
응, 아니야?
어머. 이거 먹자 그런 댕댕이 누구죠?
저예요.
พาวเวอร์กับสตอได้ละลูก
어머, 이게 뭐지? 엄청 바삭거리네?
หนูร้อนมาหนาวใช่ไหมอร่อยไหมคะ อร่อยไหม Yummy yummy <laughs>
아니. Tomorrow open?
โอเค Every day, every night.
Every day, every night?
Yes.
치앙마이 음식 베스트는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치앙마이에서 꼭 마셔야 할 마실거리 베스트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